탈론의 프로스트 감독이 팟캐스트에서 T1이 너네는 돈을 썼으니까 무조건 증명해라, 이런 약간 되게 민감한 어투로 얘기를 하셨어요. 요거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좀 해주실 수 있는지.
코치로서의 능력은 전 리스펙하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외적으로 하는 거는 뭐 재밌다 생각하거든요. 귀엽거든요, 저는.
<laughs>
친구가 뭔 말하는지는 아는데 그런 팀에서 감독을 함부로 안 치지 않아요, 당연히. 그거를 잘해가지고 나중에 그렇게 투자 많이 해주는 팀에서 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독님 증명하래요. <laughs> 저희가 팀 얘기도 해봤고 성적 얘기도 했고 뭐 비하인드 스토리 얘기했지만 어쨌든 감독님 모셨기 때문에 윤으뜸 개인사 또 질문부터 해가지고 시청자들 질문을 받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Autumn 감독님, 어릴 때 꿈은 무엇이었나요?
저는 약간 직업적으로 꿈이라기보다는 돈 많이 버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네. 그냥 현실적으로 그냥 나는 돈 많은 사람이 되고 싶다.
네.
어떻게 좀 이루셨나요? 만족을 하시나요, 이 정도면?
네, 그것도 만족합니다.
아, 나쁘지 않다.
네. 네.
예, 여러분들 벌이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만족하시다는 거 보니까. <laughs> 감독이나 코칭을 하기 전에 주로 즐겨했던 게임이 혹시 뭔지.
저는 완전히 총게임만 했었습니다.
네.
초등학생 때부터 카운터 스트라이크 했던 것 같고, 그때 뭐 스페셜 포스, 서든 어택.
한국에 있는 유명한 FPS 게임들 다 즐겨 하셨다. 그럼 뭐 선수를 꿈꾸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 그때는?
제가 좀 공부를 잘했어가지고
오, 본인 입으로 공부를 잘했다고 말할 정도 진짜 잘한 거거든요.
공부를 그래도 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약간 예를 들어서 뭐 대학교로 따지면은 무조건 스카이는 갈 수 있을 정도의 성적이 나왔다.
나 그걸 노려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
아, 노려야 된다. 아, 혹시 부모님도 약간 그런 쪽을 좋아하셨나요?
네. 사실 자식들의 공부는 다 부모님들의 욕심 아닌가.
네.
예.
근데 지금 직업도 만족하실 거 아니에요, 부모님이?
처음엔 엄청 반대하셨는데 지금 좋아하시죠.
네. 어떻게 뭐 이게 좀 이게 <laughs> 용돈이 이게 <laughs> 쓱 들어가시니까 아무래도 언제부터 게임 업계 쪽으로 이제 진로를 정하신 건지.
네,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 네. 네. 게임은 워낙 좋아했어가지고 제가 사실 대학교 다닐 때도 게임 때문에 약간 좀 아웃사이더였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게임을 해야 되니까 그때 이제 한창 했던 게 그때도 이제 카스였는데 이제 그거 하다 보니까 뭐 내향적이기도 했고 그러다가 이제 배틀그라운드 게임이 진짜 잘 맞았어요, 저랑.
아, 진짜요? 네. 네.
그때 좀 잘해서 막 1등 하고 이러니까 어? 이건 나 좀 잘하네 하면서 선수하기엔 나이가 너무 많았고 이제 개인 방송을 하면서 제 PR용으로 항상 얘기했던 게 저는 코치를 하고 싶다. 또 운이 좀 잘 따랐던 것 같아요, 항상. 그래서 그때 이제 마침 CJ 쪽 엔투스 그쪽 팀에서 연락이 와서 거기서 이제 바로 커리어 시작한 거죠.
네. 그러면 첫 커리어가 배틀그라운드로 시작을 했었던 거고, 근데 이게 배그를 하다가 어떻게 발로란트 쪽으로 넘어오게 된 건지 많은 분들이.
미국 팀을 갔었어요, 배틀그라운드를 하러 잠깐.
네네네.
근데 거기서 같이 하던 선수의 친구가 알파 테스터였던 거예요, 프로젝트 A.
네. 아, 진짜요?
근데 그 친구 얘기하는 게 이건 진짜 무조건 대박 난다. 그냥 게임이 그냥 망할 수가 없다 해서 그때 진로를 정했습니다.
오.
아, 이거 나오면 무조건 해야겠다.
인복이 기본적으로 있으시네요, 주변에.
저는 항상 좀 운이 좋았어요.
첫 팀이 그러면은 C9 코리아로 된 건데 어떻게 여기는 또 들어가게 되신 건지.
그래서 처음에 이제 하다가 저는 이제 아무래도 배틀그라운드 때 좀 커리어가 있다 보니까 그냥 막연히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네.
나중에 이게 한국에서 잘 되고 뭐 대기업 팀들이 들어오면은 당연히 나한테 컨택 오지 않을까.
좀 이런 건방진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
네네.
근데 이제 막상 해보니까 이제 오버워치에서도 이제 넘어오시는 분들이 있고, 그래서 이거는 기다리면 안 된다, 내가 뭘 해야 된다 해서 급하게 이제 아마추어 팀을 만들었어요.
네. 있었죠. 네.
제가 같이 했던 친구가 그때 버즈.
네네. 버즈 선수 완전 어렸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제가 이제 딱 발굴해서 같이 하고, 그때 이제 뭐 배지, 무디 이런 친구들이랑 같이 했거든요. 그냥 대회를 나갔었는데 비전 스트라이커즈 나왔던 거예요.
네. 네네.
근데 저희가 이제 그 팀이랑 만나서 바인드를 저희가 이겼는데 센세이셔널하게 이겼거든요.
네.
그 맵을. 임팩트가 있었나 봐요. 근데 마침 또 운이 좋게도 C9이 이제 한국 쪽에다 e스포츠 투자하려 했고, 그 담당자분이 또 그걸 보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보시고 이거 괜찮다 해서 연락이 와서 해보자 해서 이제 만들게 되면서 먼치킨도 이제 한다 했고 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거죠, 팀이.
아. 야, 이게 그럼 결국에는 모든 시작이 배틀그라운드로 시작을 했다가 미국을 안 갔으면 시작도 안 됐을 상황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다 운이에요, 운.
네, 그러니까 미국 안 갔으면 진짜 여기 없었네요.
네네.
생각해보면 예를 들어서. 그러면서 결국에는 자연스럽게 22년도 5월쯤인 걸로 알고 있는데 T1으로 이적을 하게 되는 오피셜이 나옵니다. 그때 어떻게 T1으로 가게 되신 건지 또.
한국에서 하고 이제 미국으로, 한국에서 한 게 좀 인정을 받아서 이제 미국 팀으로 제가 가게 됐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제가 처음에 들어갔을 때 원래 그 팀이 텐즈와 친구들.
맞아요, 맞아요.
근데 텐즈가 이제 안 한다 한 거예요. 잠깐 쉰다 한 거예요, 프로를. 나 할 생각에 갔는데 대신에 이제 리빌딩을 계속 할 수 있는 권한은 줘서 그때 이제 당연히 리프도 이제 오고 빌딩을 쭉 해서 결과적으로 제가 꼴찌였다가 결국 1등을 찍었어요, C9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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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T1 미국 팀은 성적이 안 나오던 상태였고, 거기서 이제 마침 제가 한국인이니까 이제 프랜차이즈 소리도 나오고 T1도 이제 당연히 미국 프랜차이즈 원하긴 하지만 한국도 되면 당연히 가고 싶어 해서 제가 좀 적임자라 생각을 하셨는지 스카웃이 왔어요, 그때.
네네.
제 입장에서는 뭐 거절할 이유가 없었어서
첫 T1 왔을 때 좀 어떤 느낌이었어요?
솔직히 답이 없었어요.
<laughs> 왜요? <laughs> 어떤 것 때문에?
그냥 멤버 구성부터 와 그냥 한숨 나오는 거예요, 솔직히 얘기해서.
예. 네. 네.
좀 그러니까 정리가 안 돼 있는 느낌이에요. 엉망진창이었어요. 좀 바로 잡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렸던 것 같고.
처음에 딱 그래서 감독 부임하고 나서 성적이 마냥 좋진 않았어요. 그리고 조합에 대한 얘기도 정말 많이 나와서 그때 시절에. 감독님도 이거 다 보실 거 아니에요, 분위기를. 감독님에게 뭐 연락을 DM으로 하는 분들이나 <laughs> 팬들이라든지.
많이 오더라고요.
아, 많이 와요?
예, 예. 제가 감독이라는 사람이 원래 그거에 대한 건 당연히 외부적으로 책임을 져야 되는 사람이어서 그거에 대해서 회피할 생각은 없어서 괜찮았는데 속으로는 그게 항상 있었죠.
네네.
좀 억울하긴 한데 언젠가 이게 빛을 발했으면 좋겠다.
T1의 약간 암흑기 같은 성적도 안 나오고 여론도 그렇게 좋지 않았던 시절이 지나갔었는데 뭐 나중에는 증명하겠다 이런 느낌으로 좀 버티셨던 건가요? 그러면?
근데 그건 있었어요. 확실히 24년도가 전 개인적으로 되게 의미 있던 시즌이었던 게 팬분들 너무 힘드셨겠지만 그때 제가 깨달은 게 많아요, 진짜로. 어차피 욕은 다 제가 먹었고 굳이 다른 사람들이 욕 먹을 필요 없으니까 뭐 그걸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가장 크게 바뀐 게 그거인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미국에서 활동할 때도 그렇고 작년까지가 약간 코치를 뽑을 때 똑똑한 코치? 게임에 대한 철학이 확실하고 그런 코치를 뽑았어요. 그 코치한테 좀 리스펙를 주면서 또 이런 이런 거는 너가 좀 맡아라. 내가 이런 거 맡아. 그래서 약간 맵을 나눈다거나 그러니까 약간 시간 분배 이렇게 좀 쓰려 했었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철학이 다른 거예요. 혼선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걸 느껴서 올해 코치진들은 제가 이제 모든 맵이랑 모든 걸 다 짜고 이거에 대해서는 발언하지 말아라. 시키는 것만 디테일만 잘 채워줘라. 네, 그걸 개편하고부터 확실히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여론들이 좀 이 얘기를 해요. 선수를 대거 리빌딩을 하면서 야, 이게 T1이 우승 못하면은 감독 어떡하냐 약간 이런 걱정이 있었던 감독님도 실제로 부담감이 있었냐에 대해서 많이들 묻더라고요.
관계자들이랑 타팀 이제 감독님, 코치님한테도 가끔 질문을 받는데 저는 진짜 그거에 대한 부담감 한 번도 느낀 적 없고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예를 들면은 1등이나 2등을 했어요, 운 좋게.
네네.
근데 저희 팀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파츠만 바꾸면은 훨씬 좋은 팀 될 수 있는 거 아는데 여기를 좋은 선수를 데려왔을 때 우리가 이미 1, 2등을 했던 팀인데 혹시나 못하게 되면은 감독이 책임을 다 물어야 되니까 그게 이제 무서워서 안 하시는 분들 제가 너무 많이 봤어요, 진짜로.
네. 네.
그때부터 항상 생각한 게 저랑 같이 하는 선수들 입장에서는 다 우승하고 싶은 거고 저한테 돈을 주는 팀 입장에서도 저한테 우승하고 싶어서 지원해주는 곳이잖아요. 제가 혹시나 안 됐을 때 나 망하면 어떡하지? 이것 때문에 안 하는 거는 좀 프로페셔널하지 않다 생각해가지고.
뭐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뭐 증명을 했으니까 사실 큰 문제는 없고 이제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니까 이제는 그 요즘 분위기가 Autumn T1 종신해줘.
네네.
근데 물론 이 여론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그죠, 그죠, 그죠.
<laughs> 그게 원래 스포츠 아시잖아요.
네네, 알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의 공통점이에요.
네네네.
네, 또 시청자들의 많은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감독님, 솔랭을 하신다면 플레이하는 요원이 어떤 거며 티어 혹시 공개 가능하신가요?
요원은 예상하기 쉬우실 것 같은데 체임버 하죠, 체임버.
어떤 거 하시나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하는 게 피닉스.
피닉스는 왜?
아, 저는 피닉스 포텐셜 있다 생각합니다.
구태가 준비해라. <laughs> 주로 그러면 한섭, 아시아 서버 어디 하세요?
아시아 서버입니다.
아섭 한다. 한섭 분들은 네.
한국 서버는 상처받은 일이 한번 있어서 감독도 슈퍼 계정을 받긴 하거든요.
네네.
그냥 닉네임이 공개돼서 한 거예요. 그 친구 하나가 너가 이 모양이니까 젠지 DRX한테 안 되지 이렇게 하는 거였어. 그 말 듣고 좀 멘탈 나간다.
어지럽네. 야, 상당한다 이건 좀 약간.
그래서 이제 한국 서버는 안 하려 하고,
예. 아, 안 하려고 하고, 예, 너무 toxic해서, 예, 아시아 서버에서.
예, 아시아 서버로. 예.
그리고 아까 전에도 얘기 나왔는데 웨이레이 해보셨는지, 어떻게 승률은 어떠신가요, 감독님?
아, 해봤습니다. 예. 0%입니다. 예.
0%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럼 웨이레이 만약에 감독님이 팀에 기용한다면 누굴 시키고 싶으신지?
타격대 하나로 쓸 수 있는 맵들이 있긴 하거든요.
네네.
맵 그 조합 구성에 따라서 그 맵은 당연히 이제 병철이가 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더블 타격대로 하면은 아마 우주나 태호가 하지 않을까. 그 세 명한테 다 하라 하긴 했어요. 랭크에서 연습을 해놓으라고.
방콕 마스터즈 가장 힘들었던 경기와 가장 경계됐던 선수 팀 있다면 어딜까요? 여기 또 질문 주셨습니다.
아무래도 당연히 G2가 제일 힘들었었고,
선수는 또 누가 있을까요? 아, 얘는 진짜 악몽 같았다.
G2
치추. 예, 예.
재앙이었어요, 재앙.
태호 선수가 경기 끝나고 치추 이 형님 뭔가요? 라고 저에게 연락 왔었는데 진짜로
제가 만나온 것 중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제가 커리어 중에 야, 가장 기억이 남았다.
네.
아, 민감할 수도 있는 질문입니다. 탈론의 프로스트 감독이 팟캐스트에서 T1이 너네는 돈을 썼으니까 무조건 증명해라, 이런 약간 되게 민감한 어투로 얘기를 하셨어요. 요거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좀 해주실 수 있는지.
코치로서의 능력은 전 리스펙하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외적으로 하는 거는 뭐 재밌다 생각하거든요. 귀엽거든요, 저는 솔직히.
네네.
친구가 뭔 말하는지는 아는데 그런 팀에서 감독을 함부로 안 치지 않아요, 당연히. 그 친구가 아직 잘해가지고 나중에 그렇게 투자 많이 해주는 팀에서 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네. 네. 감독님 증명하래요. <laughs> 작전 타임 때 진짜 따뜻한 응원 한마디만 한다는 루머가 있는데 사실인가요?
<laughs>
<laughs> 좋아요가 70개가 달렸어요.
아니, <laughs> 당연히 아니고요. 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래서 타이머 들고 얘들아 화이팅!
진짜 말이 안
이러고 끝난다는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그런 사람이면은 당연히 올라가면 자격이 없는 사람이고 애초에 선수들도 가만히 안 있겠죠.
네네.
다 우승하고 싶은 선수들인데 감독이 그런 거밖에 안 하면은 누가 리스펙 하겠어요, 솔직히.
네.
그래서 인게임적으로 그 흐름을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우리가 지금 뭐가 안 되고 있고 어떤 경기에서 어떤 상황에서는 지금 우리가 이게 안 되니까 이거를 우리가 해야 이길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걸 해줘. 이런 게 있고 반대로 그런 것도 있어요. 이번 오히려 G2 결승 4map 5map에서는 정답은 니들 찾아놨으니까 더 여기서 뭐 오버하게 생각해서 뭐 바꿀 필요 없다.
네. 네.
이대로만 니네 정답 하는 거 맞으니까 이대로만 유지하고 대신에 지는 이유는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상대가 총을 너무 잘 쐈거나 아니면 우리가 뭐 사소한 커뮤니케이션이 안 됐거나 이제 그런 걸 집어줄 때도 있고, 그러니까 뭘 집어주죠 항상. 예.
감독님, 김구택 선수가 경쟁전을 안 한다는 소문이 진짠가요?
이거는 구태기를 위해서 제가 해명해드릴게요.
네.
진짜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심지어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그걸 넘어서 제가 본 애 중에 그냥 순수하게 발로란트를 그냥 좋아해요, 걔는. 대신에 그건 있어요. 계정을 숨겨서 해요. 그러니까 진짜 순수하게 즐기면서 게임을 해요. 판수만 보면은 상위권일걸요? 팀 안에서도 되게 많이 하는 편일 거예요.
아, 진짜요? 오. 죽순 으뜸 밈 보셨나요? 죽순이 5년까지 가만히 있다 그 이후 갑자기 확 성장해버려서 <laughs> 눈에 보일 정도 잘하는데 진짜로 약 5년 정도 되는 해 국제전에 우승을 이뤄낸 것과 죽순 으뜸 밈이 실제로 맞아떨어지는지 아는지 궁금합니다.
오. 메테오였나? 누가 올렸어요, 그거를.
감독님한테 그런 걸 왜 보내?
누가 올렸어요, 그걸. 그래서 막 이런 게 있구나 하면서 재밌게 생각했는데 저는 프로로서 좋은 이미지라 생각하는 게 감독도 사실 계속 성장해야 되는 사람 맞아요.
예. 네. 네네. 성장한다는 얘기잖아요, 사실 그게.
예. 계속 성장하고 있는 거 맞다 생각을 해서 저는 좋은 이미지라 생각합니다.
네네.
오히려. 밈이긴 하겠지만
그러면 지금 T1의 멤버들 당연히 만족스럽고 우승했을 텐데 만약에 지금 T1 멤버들이 구성이 안 됐다는 가정하에 글로벌의 모든 선수를 모아놓는다면은 데려오고 싶은 선수 누구 있는지.
저는 항상 리프가 제일 잘한다 생각을 해서. 근데 그건 있어요. 리프가 제가 나가고 나서 리프 그렇게 쓰면 안 되는데 제가 메테오처럼 써야 돼요. 약간 야생적으로 풀어줘야 되거든요.
제한 두지 말고.
네, 제한 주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다시 걔랑 해보고 싶긴 해요.
그럼 팀에 리프, 메테오 있으면 최고 아니에요?
드림팀이죠.
그럼 드림팀이다.
네.
구택 선수랑 롤을 하시나요? 롤을 한다고 했는데 티어는 어디신가요? 롤 티어는? <laughs> 네.
롤 안 한 지 오래됐는데 저희끼리 같이 내전을 하는데 1군, 2군 모아서 이렇게 스태프들이랑 제가 구택이랑 topline에서 맞붙거든요, 주로.
아, top이세요?
네, 저는 이제 가렌만 하는데.
<laughs> 가렌만 한다고요?
네.
야, 여기선 체임버만 하시고 거기서 가렌만 하는 거예요?
네, 거기 가렌만 합니다. 거기는.
야, 외길 인생이네.
네, 구택이 한번, 예, 제가 박살냈습니다.
아, 그때 졌나요?
네, 1승 1패이긴 한데 지금.
롤에서?
예.
야. 아, 그리고 어떤 분께서 또, 아, 왜 체임버는 요즘 또 안 보여주시나요?
요즘 메타가 워낙 척후대 두 개가 많고 좀 쓰기 힘든 거고, 메타가 돌아오면은 충분히 꺼낼 수 있지 않나 언젠가.
T1의 성적부터 해서 우승까지 가는 비하인드 스토리, 감독님이자 윤으뜸, 사람 윤으뜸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었고 여러 가지 얘기들을 했었는데, 이제 앞으로 있을 스테이지 1도 또 준비를 하셔야 되고, 이 방송을 보는 T1 팬들과 퍼시픽 팬들에게 인사 한마디와 소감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24년이 너무 암흑기였어가지고 팬분들이 정말 힘드셨을 거라 생각하는데 좀 이런 게 이제 보상이 됐으면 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하고, 저희가 이미 우승을 한번 하긴 했지만 저도 그렇고 선수들도 그렇고 이미 다 잊었거든요, 우승한 거는. 저희가 도전자라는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성실히 임할 거기 때문에 마지막에 웃을 수 있게 저희가 노력할 테니까 믿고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성적이 나쁘지 않더라도 한번 T1 선수들과 한번 함께 한번 자리 한번 해주면 어떠실까.
아, 너무 좋죠.
팬들은 카르페 선수까지 다 같이 해서 감독님과 한번 나오는 걸 원하더라고요. 언제 한번 시간 되면은 저희가 한번 모시도록 하는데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
아, 저는 언제든지. 네.
그럼 저희가 구단 쪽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Autumn님과 빈본이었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